안녕하세요. 전라북도 어린이 창의체험관 여러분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물의 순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준비물은 물은 변신의 재주꾼 도안, A4 색지 2장, 풀, 칼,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겉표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속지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중앙에 5cm 간격으로 자른 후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양 끝을 대각선으로 접은 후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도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물에 대해 알아볼까요? 물은 우리 몸무게의 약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해요. 지구의 98%가 물로 되어 있지만 우리가 마실 수 있는 것은 2%밖에 안 돼요. 화학적으로는 산소와 수소와 결합되어 있고 미키마우스 모양을 하고 있어요. 물은 변신의 재주꾼처럼 고체인 얼음이 되었다가 액체인 물이 되기도 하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수증기가 되기도 해요. 자른 도안을 풀로 붙여주세요. 끓는 점, 녹는 점과 어는 점은 무엇일까요? 끓는 점은 액체인 상태의 물질이 끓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하는 온도를 말하며, 녹는 점은 고체 물질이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이며, 어는 점은 액체 물질이 액체에서 고체로 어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예요. 끓는 점을 높이는 방법으로는 라면에 스프를 넣는 방법이 있고, 어는 점을 낮추는 방법으로는 눈이 많이 오면 도로에 염화칼슘을 뿌려 길이 얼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있죠.
물의 순환에 대해 알아볼까요? 육지나 바다에 있던 물이 증발해 올라가서 뭉쳐져 구름이 되었다가 뭉쳐진 수증기들이 너무 무거워 비나 눈이 되어 다시 떨어지게 되는 것을 말해요. 이렇게 물이 돌고 도는 여행을 물의 순환이라고 말해요. 표지를 꾸며주세요. 완성했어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그동안 불, 식물, 세균, 물질의 분류, 물에 대해 알아보았네요. 다들 안녕.